핵심은 윤항기 씨네요.
예.
<laughs>
아, 안,
어, 야, 바퀴도 없다.
막
밖에도 없다.
이 까만 봉지 이 사건, 이거는 김학래 씨 사건이요. 야, 여기서 떠, 그때 김포 공항에서 떠났지 인천공항이 없었을 때야.
예, 김포요.
딱 나타났는데 까만 봉지. 봉지도 아니야, 봉다리야.
공항이에요?
봉다리 비닐
봉,
공항이에요?
비닐 비닐.
예, 비닐 봉다리와 봉지의 차이도 엄청나거든. 그거 하나 달랑 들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속옷하고 양말만 들은 거야. 그래서 아니 다들 여행용 가방이 있는데 어떻게 있냐 그러니까 미국 가서 좋은 거 하나 살라고.
아 그냥 그냥 맨몸으로 가시는 거구나.
어, 맨몸으로. 이거를 한 달 팔 일 동안 미국 전 미국을 캐나다까지 공연 끝나고 오는 날 샀어.
그렇게.
아, 미국 가면은 그냥 큰 트렁크 하나 사야 되겠다.
네.
미국 도착하면 바로 살 수 있겠지 했는데 이게 안 맞는 거야.
시간이 안 맞아요.
공항에서 어디로 가고 그러니까 짐은 점점 불어나가지고 비닐을 막 찢어져서 막 이렇게 나오고 막 이게 반창고로 막, 막 십자가로 붙이고 막 이게 뭐 선물 사서 또 집어넣고 또 이렇게 붙이고 막 이게. 근데 이게 계속 비행 baggage를 계속 움직여야 되잖아.
그러다가 비닐 비, 그래서 우리가 어디 가서 물건 사고 봉, 비닐 봉지를 주면은 야야 이거 챙겨, 김학래 줘야 돼.
어.
<laughs> 이래가지고 챙기면 김학래 씨는 저녁에 호텔 숙소에 들어갈 때 손이 이러고 이러고 들어가서 이러고. 왜? 봉지가 하나씩 여기다 다 걸린 거야.
밥만 먹으면 나 트렁크 언제 사주냐. 나 혼자 살 수가 없으니까.
살 수가 없어.
아침에 일어나면 아니 저기 그 단장님 그 트렁크 어디 가서 이 이용식 여기도 왼수 같아요. 여기도. 어? 야 트렁크 언제 사냐. 내가 뭐 이러면 아니 그게 뭐 그러니까 가다가 보면 언제 쇼핑하러 가면. 근데 이게 쇼핑이 그 어.
근데 사람이 사람이 부지런해야지.
아.
숙소가 여기다 그러면 딱 내려가지고선 다들 숙소 들어가기 전에 가방 파는 데가 어딘지 가서 저기 해야지. 아, 가방 사갖고 와 그러면 봉지 또 구하면 돼.
<laughs> 김학래 씨 스타일.
그러니 이게 생각해 보세요.
김학래 스타일.
미국 미국에 한 사십 일을 머물면서 짐이 얼마나 많게 봉지마다 전부 킴이야 케이아이엠 이렇게 써가지고 다 붙여가지고
그리고
<laughs> 뉴욕까지 이거를 비행기로 왔다 갔다 하는데 baggage에 가서 매일 다른 무슨 피난민도 아니고 이걸 이렇게
가방.
연예인 여
저저
아니 보딩하는데 남들은 이만한 트럭 가지고 보냈는데 김학래 씨.
그걸 비닐봉지를 열 개를 놓고 줄 하나로 묶어요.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김학래 옆에는 안 있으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외국 혹시 여행 가는 사람한테 내가 꼭 부탁 하나 하고 싶은 게 필요한 거를 여기서 구입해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가지고 가야지 미국 가서 뭘 하겠다, 프랑스 가서 뭘 하겠다, 이거 절대 안 되는 거야, 이게. 더군다나 이게 우리는 삼사십 일을 다니는데 자꾸 가는 데마다 쇼핑하는 건 늘고
네. 그렇죠. 뭐 사고 싶은 거 있고.
나는 그리고 비닐봉지에 담은 것도 안 쏟아지려고 묶잖아요.
살림살이가 자꾸 늘잖아.
예.
양말 찾으려고 열 개 뒤지는 건 난 처음 봐.
또 내 물건만 있는 게 아니야.
예.
지네들 트렁크 뭐 이렇게 다이얼 돌리고 열고 귀찮으니까 이건 <laughs> 비닐로 제끼고 지들 거 집어넣으면 되거든.
예.
그러니까 뭐 사면은 내 비닐봉투에다 전부 저기 다 또 저녁 되면 와서 형님 내가 아까 거기에 뭐 하나 넣어놨는데 내, 내가 무슨 직구냐 뭐야.
아, 그게
그래도
그쵸, 짜증나죠, 나중에는.
어, 아유.
그래도 집은 제일 빨리 찾아.
<laughs> 그래요?
왜냐면 집 나오는데 보면은 한 열 개가 주렁주렁 매달려갖고 쭉 나오거든.
배꼽 잘 잡으시고요. 개그 야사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너는 내 운명.
아. 아, 이거는 아무래도 가족 얘기 같기도 하고 말이죠.
네.
네.
내 운명이라고 그러면 이 세상에 가족이죠. 음, 가족.
네.
우리가 팔 년 반 동안 애가 없었어요.
음. 네.
애가 없다가 결국은 그 이덕화 씨가 어느 날 전화 왔어요.
음.
밤에. 아니 새벽에 밤에 웬일이야. 밤 자, 자야 되는데. 아유, 너한테 멋진 선물 하나 하려고. 우리 집에 잉어 그림이 있다.
음.
잉어.
음.
이거 침실에다 걸어놓으면 바로 애가 진다. 열 쌍이 가져가서 지금 현재 여덟 쌍이 다 임신을 하고 한 쌍이 임신 직전이다.
음. 음.
음.
잉어 그림. 어떻게 할래?
음.
그냥 잘래?
<laughs>
고맙다.
음.
내가 지금 간다.
음.
밤 열두 시에 차를 타고 방배동까지 가서 그 <laughs> 잉어 그림을 갖다가 침실에다 걸어놓은.
네. 네.
침실 머리맡에다 걸어놓은. 머리맡에. 밤에 그걸 못을 박아서.
못을 박아서.
그리고 꼭 그걸 봐야 된대. 그래갖고 이거를 걸어놨는데 그 이후로 삼 년 동안 소식이 없어.
어. 아.
그때 당시에 오 년 됐을 때 빌려줬거든.
음.
그래갖고선 다시 반납을 하고 결국은 그 우리 또 사랑하는 아우 최민수 그 친구의 어머니 강효실 권사님이 우리 또 수민이 엄마하고 같은 제 크리스찬이니까 새벽 기도를 열심히.
네.
그러니까 팔 년 반 만에 이 세상에 저랑 똑같이 저는 얻을 거 다 얻고 가슴으로 마음으로 다 행복한 그런
음. 네. 네. 네.
음.
아빠로서 지금 살고 있다.
역시 뭐 그 아이가 제일
음.
네.
뭐 너는 내 운명이고, 예.
가끔 이제 제가 지방 가서 한 삼 일 동안 안 돌아오면 문자가 날라옵니다.
네.
아빠 집에 좀 놀러 와.
아,
어, 엄마랑 커피 한잔 한 모습이 보고 싶어.
어, 귀엽다.
아.
응.
딸이 좋죠.
참 귀엽다 그러면서 한 칸 쭉 올리면 밑에 용돈 쪽쪽 소리가 나요.
네. <laughs>
<laughs>
용돈 막
아니, 줘야죠. 어떻게 안 주겠어요.
예.
예. 자, 네.
저는 그, 어, 임미숙 씨, 이게 뭐 저 군대 갔다 와서 앞만 보고 막 그냥 그 방송국에 자리를 잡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미 에, 결혼 정년기를 놓친 거예요.
일만 하시고, 예. 네.
제가 서른여덟에 장가를 갔는데, 근데 주위에서 전부 다 추천하기를, 야, 너 가까운 데서 좀 찾아라. 그 임미숙 괜찮던데 왜? 그 어느 날 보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뭐 미인이시긴 한데 갑자기 이렇게 눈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렇죠. 뭐 여러 사람이.
어, 후배, 후배였다가.
그렇죠.
예.
후배죠. 많이. 근데 이제 언 근데 이제 장난 삼아서 이렇게 너 나한테 뭐 시집 안 올래?
아까웠지, 아까웠지.
뭐 이렇게 이렇게 툭툭 장난해 볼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아우 오빠 나는 믿는 사람한테가 이러더라고.
믿는 사람?
응,
믿는 사람.
믿음,
종교,
그게 뭐야?
아, 믿음,
신앙.
종교적으로 응, 믿음.
믿음.
어, 종교.
예.
그러니까 기독교인한테 가겠다라는 거야.
어.
그 이튿날 성경책 두꺼운 거 있잖아요. 큰 거. 바로 사들고 옆구리에 끼고 다녔잖아. 그리고 그 개그맨실에 딱 들어가서 얘들아 베드로라 불러다오.
어.
베드로.
맞습니다.
신앙까지 정말 종교도 바꿔가지고 얻었는데 각서를 전화번호 붙인 만큼 쓰고.
네.
그리고 내가 제가 이때까지 살아보니까 여자 말 잘 들어야 돼요. 남편들.
음.
맞아요.
여자 말 잘 들어서 손해볼 거 없어요. 평생 살아가면서 두 여자 말만 잘 들으면 돼요. 첫 번째, 마누라 얘기 들어 잘 들어가지고 손해볼 거 없어.
네. 네.
두 번째, 내비게이션에 나오는 여자 말을 잘 들어.
아, 워낙 친하시니까 같이 노래 부르러 다니신 적 많으시죠?
네.
안 친하고 노래 부르는 적도 없고.
없어요.
없어요? 어, 처음이세요?
저는 저는 노래를 못하고 이용식 씨는 정말 가수보다 노래를 잘해요.
예. 어.
그리고 김학래 씨가 노래하는 건 아마 국내가 아니라 국, 해외에서도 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진짜예요.
자, 그럼.